놀랍게도 최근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에서 고양이를 키우는 가구 수가 개를 키우는 가구 수를 추월했습니다. 이는 도시화와 1인 가구 증가가 반려동물 선호에 큰 영향을 주었기 때문입니다. 전통적으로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반려동물은 개였습니다. 개는 충성심과 보호 본능으로 오랜 기간 사랑받아왔습니다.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고양이의 인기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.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2년 기준 고양이를 키우는 가구 수는 약 160만 가구로 개를 키우는 가구 수인 150만 가구를 넘어섰습니다. 고양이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도 스트레스를 덜 받으며 아파트 생활에 더 적합하다는 점에서 젊은 세대의 선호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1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33%를 차지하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관리가 쉬운 고양이를 선택하는 경향이 뚜렷해졌습니다. 또한 SNS와 미디어에서 고양이의 귀엽고 독립적인 이미지가 자주 노출되며 인식 변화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. 한국 반려동물 산업도 고양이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고양이 전용 사료, 장난감, 병원 등 관련 시장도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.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반려동물 순위 변화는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 변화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